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가방은 분크 브랜드의 제품인데요. 제가 백화점을 갔다가 이 가방을 우연히 발견을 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고민 안 하고 바로 구매를 했던 제품이고, 요거는 원형으로 딱 각이 잡혀있기 때문에 가방 모양이 흐트러짐이 전혀 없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형태뿐만 아니라 소재 자체도 스크래치에 굉장히 강한 재질로 만들어져서 어디 부딪히거나 긁히거나 해도 전혀 스크래치가 안 나기 때문에 지금 구입한 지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돼가는데 그냥 새 것이랑 거의 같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렇게 돌려서 오픈하는 형식이고, 안에 보면은 수납도 데일리로 들기에는 넉넉하게 다 들어가는 편이어서 제가 만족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가방 중에 하나이고요. 지금 모양을 살짝 옆구리가 들어가게 제가 잡아놨는데 요거는 옆에를 두 번째에다가 다시 꽂아주시면은 완전 그냥 일자형 원통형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수납도 더 많이 들어가고 좀 다양한 방법으로 형태를 잡아서 들 수 있기 때문에 지루할 때쯤 바꿔주시면은 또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안에 보면은 카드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하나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지하철이나 버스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카드 하나 꽂아놓고 뺐다 꼈다 하면서 사용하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설명드릴 가방은 드파운드 제품의 에코백인데요. 이거는 제가 What's in my bag 영상에서도 소개를 드렸었는데 이것도 에코백인데 비교적 탄탄한 소재로 만들어져가지고 제가 데일리로 많이 들었던 제품이에요. 사이즈도 데일리로 들기에 딱 좋은 크기의 사이즈이고 요 이런 베이직한 컬러감에 그린 컬러의 레터링이 들어가 있어서 밋밋해 보이지 않고 봄이나 여름에 이렇게 가볍게 들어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 수납은 따로 뭐 포켓이나 이런 건 없고 오픈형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생각보다 넉넉하게 다 들어가기 때문에 뭐 수납이 부족하다거나 그런 걱정은 따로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뭐 집 앞에 카페 가거나 산책 갈 때, 장 볼 때, 간단하게 장 볼 때 챙겨가는 가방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은 데케라는 브랜드의 컨버스백인데요. 제품은 제가 김나영 씨 나오는 노필터 티비 유튜브를 보다가 데케 원브랜드 영상을 보게 됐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한 제품이고, 이렇게 깔끔하게 컨버스 소재로 되어 있고 브라운 가죽이 덧대져 있어가지고 이런 캐주얼하고 내추럴한 느낌이 좋아가지고 구매를 하게 된 제품입니다. 그리고 앞모습을 보면은 조금 밋밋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뒤에 보면은 데케라고 적혀있고 가죽 무늬에 파우치 형태로 된 디자인이 달려있어서 이렇게 열어보시면 이쪽으로 가볍게 수납도 가능하시고요. 이 뒤에가 저는 포인트라고 생각을 했던 가방이에요. 이렇게 안에도 보면은 원통형으로 크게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데일리나 짐 많이 들고 다니시는 분들도 들고 다녀도 이렇게 부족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여기랑 이렇게 지퍼로 두 군데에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데는 뭐 화장품이나 뭐 여성용품 같은 거 따로 넣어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컨버스 재질로 된 제품은 사실 여름에 들면은 굉장히 예쁘기 때문에 그냥 캐주얼하게 데님이나 흰 티 아니면은 블라우스, 베이직한 블라우스 입으시고 요거 들어주시면은 제일 예쁠 것 같아요. 다음 이 가방도 데케 브랜드 제품인데요. 요거는 제가 데케 그 스윙 캔버스 백을 보면서 예뻐가지고 같이 구매한 제품이고, 요거는 생각보다 실제로 보니까 사이즈가 더 큰 것 같아요. 진짜 데일리로 간단하게 지갑이랑 핸드폰, 뭐 핸드크림 요 정도만 넣을 수 있는 사이즈의 제품이고, 그냥 크로스로 연출을 해서 캐주얼하게 코디를 해주시면 가장 예쁠 것 같아요. 요 정도 수납 공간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렇게 따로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가죽이 굉장히 부드럽고 제가 봤을 땐 조금 약한 가죽 같은데 스크래치나 긁힘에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요.
컬러감은 약간 머스타드, 겨자 색깔이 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 개의 링으로 되어 있는 금속 장식이 있어가지고 이게 또 포인트로 밋밋하지 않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고요. 이것도 저는 컬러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봄이나 여름에 캐주얼한 복장에다가 들어주시면은 제일 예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었는데 요거는 베리유라는 인터넷 쇼핑몰에서 구매한 가방이고요. 저는 이렇게 큰 직각 사각형으로 된 디자인이어서 그게 제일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지퍼가 달려있거나 앞이 막혀 있어가지고 물건을 빼기가 어려운 제품은 사실 손이 많이 안 가더라고요. 막 지하철 타러 내려갔는데 뭐 카드 어디 있는지 모르겠고 지갑 어디 있는지 모르겠고 하면은 괜히 마음이 막 급해지잖아요. 요거는 그럴 필요 없이 그냥 딱 열었을 때 물건이 어디 있는지 보여, 보이기 때문에 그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구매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사실 컬러감도 요건 약간 밝은 아이보리? 거의 화이트에 가까운 컬러감인데 이것도 지금 들기에 딱 좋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하게 됐고요. 맨들맨들한 에나멜 소재로 된 제품입니다. 그리고 요새 마지셔우드 제품을 보면은 이렇게 다 직사각형으로 길게 바게트빵처럼 나오는 디자인이 많은데 개인적으로는 마지셔우드보다 훨씬 수납력도 좋고 물건을 넣고 빼기가 쉬워가지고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됐습니다.